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바로 출시가 코앞인 타워 오브 판타지 리세마라 영상인데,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전 영상에서 이미 말한 바가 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게 리세마라 필요 없어요. 진짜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안 해도 된다가 아니라 할 필요가 없어요. 특히나 이번에 오픈하는 게 글로벌 서버 오픈인데 이미 글로벌 서버 출시 때 밸런스를 만진다고 했기 때문에 현재 중섭에서 사기 취급받고 있는 레플리카 이 무기들이 조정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말을 하겠죠. 그래도 중섭에서 좋은 거면은 너프 먹어도 좋지 않을까 라고. 일단 이 중섭에서 사기라고 불리는 무기들은 애초에 리세마라로 먹는 친구들이 아니에요. 보통 리세마라는 통상 뽑기를 돌리는데 여기서는 안 나와요. 그렇다면 통상 에스에스알 중에 좋은 거라도 추천해달라. 아, 이게 그냥 딱히 없어요. 어차피 리세로 먹는 통상 스스알은 전부 스쳐가는 인연이라서 정말 굳이 굳이 리세로 뽑아갈 이유가 없습니다. 골라서 갈 이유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지 마세요. 그냥 진행하세요. 그리고 천장, 이 개념은 조금 이해하셔야 됩니다. 잘 들으세요. 천장은 팔십 회고요. 하지만 이 팔십 회가 완전 천장이 아니라 반천장이에요. 팔십 회에서 오십 퍼센트 확률로 픽업캐가 나오는 반천장이에요. 예, 그렇다면 백육십 회가 천장인가? 아닙니다. 마일리지 시스템이 따로 있어요. 천장과 아예 별개로 스택이 쌓이는 마일리지가 있는데 이걸 백이십 쌓아서 원하는 캐릭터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이 마일리지는 상시 마일리지, 한정 마일리지 또 이렇게 두 개로 나뉘는데 한정 마일리지를 기간 내에 쓰지 않으면 일반 마일리지로 바뀌어요. 또한 한정 캐릭터도 시간이 지나면 통상으로 넘어오는데 대략 한 사 개월 정도? 여기서 이제 본인이 마일리지로 캐릭터를 교환하면 된다. 여기서 또 한 번 주의하셔야 됩니다. 마일리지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본인이 한 번이라도 뽑은 적이 있는 캐릭터에 한해서예요. 그러니까 진짜 더럽게 운이 안 좋다 하면은 픽업 때 못 먹고 마일리지 쌓아서 통상에서 나와가지고 먹으려고 했는데 또 안 뽑혀가지고 영영 못 볼 수도 있다. 뭐 이건 진짜 운 더럽게 없는 분일 테니 그게 나만 안 되기를 바라며 넘어가도록 합시다. 예, 참고로 천장 초기화가 없어요. 초기화 없습니다. 중간에 뭐 사십 회 때 먹었다 해가지고 그 사십 회 스택이 사라지지 않아요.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픽업 마일리지, 이거는 이제 일반 넘어가는데 픽업 때 돌려놨던 스택 있잖아. 천장 스택. 그거는 다음 픽업으로 이월이 됩니다. 여튼 여기까지 잘 이해하셨다면은 사실 가챠 부분은 끝난 거예요. 여기서 살짝 더 첨가하자면은 코어라는 뽑기권이 있는데 골드 코어는 상시 뽑기, 흑색 코어는 우정 뽑기, 빨간색 코어는 한정 뽑기인데 골드 코어는 마일리지 쌓는 용도로 있는 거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흑색 코어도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 빨간색 코어는 원하는 픽업캐 저격 용도로 천장칠 각오로 모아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리세마라 가챠 관련인데 좀 많이 복잡하죠? 정리하자면은 리세마라는 진짜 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골드 코어는 마일리지 쌓는 용도로 그냥 써도 된다. 흑색 코어도 그냥 쓰고 빨간색 코어는 천장 노리고 모아서 쓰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티어표는 현재 완전히 알 수가 없으며 나중에 오픈하고 할배들이 알아서 분석하셔가지고 알려줄 테니까 우리는 그냥 기다리고 받아먹도록 합시다. 아 그리고 칩셋 뽑기라고 이제 장비가 또 따로 있는데 이건 초반에 신경 쓸 건 아니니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초반엔 캐릭터 무기 뽑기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들려오는 소문으로는 과금 책정이 다르네 뭐네 뭐 이런 말이 있던데 현재 확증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게임 나오면 봅시다. 그거는. 진짜 마지막으로 이 게임 비싸냐고 물어본 분들 많은데 천장 초기 안 되는 거 보면은 뭐 대충 좀 나오죠? 확실히 쌉니다. 원신에 비해서는. 그리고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겔스, 원스 둘 다 출시하니까 여기서 과금한다면은 가성비 끝판왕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